지키고 있다네.
뭐야?
눈맞이 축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, 겜소리야? <clears throat> 지금 됐나요?
아, 이 전장의 냄새. 바로 이거야.
다 살 수 있는데? 어, 매운맛 간식으로 가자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진짜. 어, 뽀로 존나 귀여워. 뽀로 너무 귀여워. 어, 얘 뽀로 이거 얘는 색, 색칠된 뽀로네? 뭐야? 아, 뽀로 맞으면 안 되나 이거? 아, 완전 안 되는구나. 미안해. 왜? 나이샷. 이게 뭐였더라? <clears throat> 호. 맞아라! 아, 씨발. 아, 이게 열 번 맞추면 포로왕이구나. 정말 재밌다. 말도 안 돼. 이렇게 재밌을 수가. 어머, 너무 좋은걸? 미쳐버릴 것 같은걸? 와우, that damage. <clears throat> 맞아라! 아, 씨발, 날 끌리고 간 줄 알았네. 야, 비켜. 내 거야. 잠깐만. 아, 내 거다. 어, 뭐야, 안 먹어줬어.
흔들리지 말아요. 사 엘레사
야, 내 거야. 건들지 마라.
포로왕을 소환했습니다.
아싸. 아, 이거구나. 맞아, 맞아, 맞아. 기억났어. <clears throat> 어, 야, 뭐야. 어, 뭐야. 죽었어. 뭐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노래를 당해야지. 어, 뭐 이상한 거 막 뿜어낸다. 날아가야 돼. 휘. 보류량이 있는 게 이상한 거 아니야? 나는 그렇게 생각해. <clears throat> 오케이? F 눌러서 바로 복귀하면 빠른 복귀 가능이라고요? 집 가는 거 없는데?
<clears throat> 호잇. 아씨, 기분 나빠. 아, 자, 도망가셔야 돼요, 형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똥. 아, 이게 안 맞았네?
적팀이 포로왕을 소환했습니다.
어, 포랑 나왔다.
뒤조심하소님 천사개 선물 감사합니다.
천상에 고맙습니다, 지점선이.
오랜만에 푸 물결표 하유유.
<clears throat> 디준수마소님, 반가워. 아, 오랜만이에요. 아, 너무 반갑습니다. 고맙습니다. 반갑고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안 돼요. 아, 지선님 너무 고맙습니다. 천상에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보고 싶었다, 너. 저도 보고 싶었다, 너. 너무 보고 싶어서 미쳐버릴 뻔했다, 너. 호이!
아군이 포로왕을
아, 어제 고맙습니다, 진짜. 아, 진짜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제가 지금 살짝 제정신이 아니어서. 호이. 아, 오늘 솔랭하긴 진짜 너무 마음 아픈데. 이 <clears throat> 휴가 때. 아, 안 돼.
아군이 포로왕을 소환했습니다.
좋았던 하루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.
저, 이거 뭐야? 아, 나 쓰고 싶은데? 왜 안 써져요?
프짱 하이룸.
오, 썼다, 썼다, 썼다. 우와! <laughs> 뭐야, 씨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아, 존나 귀여워. 뭐야, 씨발. 아, 나 죽었네? <clears throat>
포로왕을
좋았다, 하루님, 이렇게. 아, 저 뒤조심하소님, 천상에. 아, 고맙습니다. 짠. 와, 천상에. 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싸, 신발 나왔다. 근데 불 별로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. 데미지가 세서 샀는데. 아원팀이 이미 뭐 먹어놓으면 못 쓴다고요? 아, <clears throat> 내가 먼저 먹여놔야 되는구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전리품은 승자의 것이지.
제압되었습니다.
음, 오, 이것도 되게 좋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유물은 아무나 쓰는 게 아닐세.
어, 이거, 이거 되게 좋다. 이거 내가 보기엔 저게 제일 좋은 것 같아. 턱. 아, 안 돼! 안 돼! 살려줘!
제압되었습니다.
<coughs> 퇴근하고 싶고 회사에서 일한다고요? 일을 하세요, 일을. 그거 혼납니다. 돈 버는 곳에서 그거면은 안 됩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돈 버는 곳에서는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. <coughs> 울프 나오면 하냐고요? 오늘 울프 안 나왔잖아. 울프 나오면 더 몰라. 별 생각이 없어서. 어, 이거 스펠로 취급해서 이동속도 빨라지나? 어, 이동속도 빨라지네. 왕. <laughs>
아군이 포로왕을 소환했습니다.
와, 포로왕이야. 텅. 아, zoe 데미지 너무, 아, 야, 불 써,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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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 <clears throat> 와! 출발. <clears throat> 맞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잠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까비.
처형되었습니다.
<laughs> 되게 세다. 이거 맞춰놓고 큐큐 하면 되네.
학살 중입니다.
아, Q 다음에 이더블유 선마 좋아요. 별 생각이 없어서. 아, 너무 재밌었어. 진짜. 다시는 하고 싶지 않아. 너무 재밌었어. <coughs> 아, 천칠백 바뀌었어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천칠백 바뀔 수가 없는데? 데미지가 나 칠백이 끝인데? <coughs> 좋은 별님 하나 고맙습니다.